친구들은 오징어잡이 배를 본 적 있나요? 캄캄한 바다에서 환한 대낮처럼 등불을 밝혀주면 빛으로 모여드는 동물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낮에는 볼 수 없고 밤에만 나타나는 동물들도 있어요. 이처럼 빛을 향해 모여드는 곤충과 동물이 있는가 하면 빛을 싫어하는 곤충과 동물도 있답니다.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함께 알아보아요. 빛을 좋아하는 동물과 곤충. 오징어, 고등어, 나방, 모기, 하루살이. 어둠을 좋아하는 동물과 곤충. 지렁이, 달팽이, 박쥐, 부엉이, 두더지. 친구들은 빛이 좋나요? 어둠이 좋나요?